원장님, 오늘은 또 뭐 하세요?
오늘도 돼지 껍데기로 실험 중입니다. 전에 물광주사하니까 어땠어요? 효과 있었어요?
물광주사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다 보면 밖으로 좀 새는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이게 얼마나 효과 있는지 오늘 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정직한 아름다움 아너스티 성형외과 정동우 원장입니다. 수분 관리를 위해서 이 물광주사를 맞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뿌띠 시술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두 번째 편으로 물광주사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실험해 보겠습니다. 시술을 하다 보면 피부에 들어가는 양도 있지만 밖으로 나오는 양도 있는 것 같고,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고 피부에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전공이 성형외과다 보니까 아무래도 칼로 절개를 하고 내부 구조를 확실히 바꿔놓고 봉합을 해서 교정을 하는 것이 속이 시원한데, 분명히 뿌띠 시술도 효과는 있지만 눈으로 확인이 되지 않아서 의구심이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환자분도 시술 받을 때마다 편차가 있기도 하기 때문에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를 눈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돼지 껍데기를 준비했습니다. 피부라고 생각하고 피부에서 물광주사를 깊이가 다르게 했을 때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하기 위해서는 히론트를 사용해서 투명하기 때문에 표시가 되지 않아서 수술용 잉크인 GV를 섞어서 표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물광주사입니다. 물광주사 투명하기 때문에 눈에 띄게 하기 위해서 수술용 잉크인 GV를 섞어서 색깔이 표시가 나도록 해보겠습니다. 히론트에 바늘을 달고 잉크를 이렇게 섞어 보겠습니다. 물광주사에 잉크를 넣어서 이제 눈에 보일 수 있도록 표시가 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광주사에 바늘이 나온 팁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깊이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얕은 깊이 돌리면 깊은 깊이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바늘 깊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실험에서는 얕게 넣었을 때, 중간 깊이로 가장 깊게 넣었을 때 이렇게 차이를 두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광주사를 바늘에 연결을 해 놓겠습니다. 앞쪽에 공기가 차 있을까봐 약간 밀어 넣어서 이렇게 바늘 끝에 채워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바늘 깊이가 다르게 하기 위해서 돼지 껍데기에 3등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얕게, 중간, 깊게 이렇게 해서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비는 더마샤인 밸런스를 이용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된 물광주사를 위치에 맞게 끼우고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용량을 조절하고 시작 깊이는 가장 얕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장비가 피부에 닿으면 이렇게 압력에 따라서 피부를 흡착하고 바늘에서 이제 물광주사가 나가게 됩니다. 시술 후엔 이렇게 표면에 물광주사가 묻어있기 때문에 이게 실제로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예측하기 힘들어서 이번 실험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중간 깊이로 바꿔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을 돌리면 이렇게 깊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중간 깊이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장 깊은 깊이로 조절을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늘이 아까보다 많이 나오는 게 보이시나요? 주사는 여기까지 하고 얼만큼 깊이 잘 들어갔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흘러나온 잉크는 닦아내고 가장 얕은 부위부터 바늘이 들어갔던 구멍을 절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얕게 작업한 0mm로 니들입니다. 실제로 바늘이 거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깊이가 보면 거의 표면에만 붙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확실히 바늘이 얕기 때문에 피부 안쪽까지 물광 주사가 들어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중간 깊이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간 깊이가 흔히 물광 주사를 시술할 때 깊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보시면 이렇게 바늘 따라서 물광 성분이 들어가 있는 것이 표시가 됩니다. 몇 개 더 잘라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바늘 따라서 가장 흔히 쓰는 1mm 정도의 깊이에서는 이렇게 확실하게 피부 및 진피까지 이렇게 물광 주사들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깊은 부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깊은 부위는 확실히 중간 깊이보다 선이 아닌 면으로 점들이 많이 찍혀서 잉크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바늘이 깊으면 더 잘 들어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깊은 부위에 잉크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옆쪽과 가운데, 왼쪽 끝은 차이가 나는데 아무래도 누르는 힘이나 편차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효과는 이 물광 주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분 관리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번 영상은 물광주사가 실제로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피부에 흡수가 될지를 실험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뒤쪽에서 보시면 깊이에 따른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깊은 쪽은 확실히 잉크 색깔이 비쳐 보이고 얕은 쪽은 덜 비쳐 보입니다. 물광주사 시술을 할 때 바늘을 깊게 해서 하면 효과가 훨씬 좋겠지만 통증 때문에 보통 가운데 정도 깊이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운데 깊이도 누르는 힘이나 피부의 곡선에 따라서 편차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감안해서 시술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흡수가 덜 됐을 것 같은 부위는 한 번 정도 더 지나가도록 하고, 흡수가 잘 됐을 부위는 한 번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가을이 되면서 피부가 푸석푸석해지고 건조해질 텐데 물광주사로 꿀피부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아너스티성형외과 정동우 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